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매도는 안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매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또 설명을 드릴 거고, 목표가까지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수 우리 잘 하셔야죠. 아직도 매수를 못 하셨으면 좀 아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우리 주주분들께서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먼저 지금 순환매 시장이거든요. 반도체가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랑 연결되어 있는 게 바로 발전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전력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세트예요, 세 개가. 근데 반도체가 먼저 움직였거든요. 그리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이제 원전 관련 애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시대가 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다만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수급을 좀 살펴볼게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수급을 보시면 뭐 한 달 동안 수급 와 좋다 뭐 이런 뻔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이게 두산에너빌리티가 계속해서 위로 올라간다라는 거는 누군가가 자꾸 매수를 해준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매수를 한다라는 거는 누군가가 결국은 가격을 끌어올린 다음에 나중에 최종적으로 매도를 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수급을 좀 무조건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다 필요 없고 외국인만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2025년 한 해만 따질게요. 한 해만. 그러면 단위를 천주로 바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합쳐서 1,500만 주요. 그죠? 그리고 연기금이 300만 주 정도, 그리고 금투가 300만 주 정도. 그러니까 25년도에 개인을 제외한 수급을 따진다고 했을 때는 약 2,500만 주 정도 됩니다. 그죠? 이 2,500만 주도 엄청나게 많은 물량인데 2024년으로 돌아가서 1년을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 정말 놀랍습니다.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수급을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란 건데 외국인들이 4,500만 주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기관들이 500만 주, 연기금이 500만 주. 그래서 다 합쳐서 얼마예요? 대략적으로 5,500만 주요. 그러면 24년도, 25년도 2,500만 주 합치면 얼마예요? 8,000만 주요. 그죠? 23년도까지 체크를 할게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는 건 이런 식으로 대형 종목은요, 수급을 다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예요? 외국인하고 기관들 합쳐서 3천만 주, 그죠? 연기금 1,000만 주네요. 그러면 23년도만 대략적으로 따져도 4천만 주네요. 그러면 아까 8,500만 주 다 합치면 얼마요? 1억 2,500만 주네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요, 개인들을 제외한 기관 외국인 연기금의 투자자만 1억 2천만 주예요. 이거 지금 물량 팔아먹기 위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셔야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진짜 최고점에서 한번 팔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괜한 어그로를 끄는 게 아니에요. 제가 9월에 촬영했었던 영상인데 당시에도 뭐라고 해요? 두산에너빌리티에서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딱 하나 보이시죠? 6만원 구간. 한마디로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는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으면 굉장히 전 좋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었던 거예요. 진짜 이거 9월 17일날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하고 구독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이런 식으로 재미없게 움직일 때 있잖아요. 요럴 때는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계속 드리는 줄 아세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요, 얘가 계속해서 위로 쭉쭉쭉쭉 올라갈 것 같아요? 절대 이렇게 안 올라가요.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고요. 요게 핵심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아직까지 매수 못하셨다고 해서 실망하시지 말라고요. 지금 기준점은요, 바로 밑에 있어요. 75,000원, 74,000원. 여기 가격대 오면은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예요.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한번 잡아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조정이 나올 때는 싸게 물량을 잡겠다. 그러면은 이미 물량을 잡으신 분들은 아, 조정이 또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 정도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주봉상으로 넘어가 보자고요. 지금 보면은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이게 주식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이 49조예요. 그러면 올랐을 때 3만 원일 때는 얼마였겠어요? 그냥 대충 따져도 그냥 20조 정도 됐겠죠. 한마디로 지금 시가총액이 더블 이상 올랐잖아요. 그러면 매물이 얼마나 두껍게 쌓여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일부러 기간에 대한 조정이 들어갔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일부러 지치게 만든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지금? 뭔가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 보이세요? 계속 거래량이 감소하다가 늘어나고 있네. 요게 포인트다라고요. 그래서 조정이 나와도 신경 쓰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또 조정 나왔다 그래가지고 매도하시면은 또 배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 월봉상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먹을 구간이 너무나 많이 남았다고요. 정말 어그로 끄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남았어요. 먹을 구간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도 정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로 한번 부자 돼봅시다. 예, 정말 그 정도로 좋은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까먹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정말 이 두산에너빌리티 끝까지 영상 촬영해가지고 우리 최고점에서 한번 먹어보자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분명히 이런 매수에 대한 타점들을 다 잡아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제 채널에. 그리고 구독을 하셨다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이 뜨면 매수하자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뜹니다. 노란색 화살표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보이시죠? 64,200원. 이렇게 저점에서도 떠요. 근데 저도 이게 언제 뜰지 몰라요. 뜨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잖아요. 6만원 구간에 왔을 때는 제가 차트 분석을 한 걸로 매수해도 좋다 이렇게 알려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 얘 지금 눌리고 있으니까 내일 한번 눌리면서 좋은 기회 오면 또 싸게 잡으면 서로 좋잖아요. 그죠? 그런 기회 놓치시지 말라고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구독자분들 우리 또 대략적인 목표가 알고 가셔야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 전에 이 노랑과 파랑의 화살표로 활용을 해가지고 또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또 재미있게 매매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두산에너빌리티 또 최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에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월봉상으로 와서 최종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제가 정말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매물대 안에 주가가 갇히잖아요. 그러면 주가의 움직임이 진짜 재미가 없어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 나옵니다. 이게 사람을 진짜 지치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게 낌새가 있어요. 뭐냐면은 매물대 구간에서 있잖아요. 거래량이 뭔가 조금씩 늘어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거 지금 주봉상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잘 보세요.
여기 매물대 구간에서 뭔가가 거래량이 꿈틀거립니다. 요럴 때가 이게 진짜 파동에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요. 이게 일봉상으로 가서 딱 보면은 제가 매물대 차트 한번 켜볼게요. 지금 여기 두꺼운 매물대 있는 라인 맞아요? 근데 거래량이 없었죠. 계속 감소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뭐예요? 뭔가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이 매물대 자리에서. 그때마다 집중을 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이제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기 7만원 구간은 깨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7만원 이하에서 평단가를 잡으셨다라고 하면 진짜 이거는 안전빵이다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지금 목표가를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저는 지금 정말 이 사상 최고가였었던 게 15만원짜리였잖아요. 지금 15만원 무난하게 지금 돌파할 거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SMR의 시대다. 이거 AI 시대에서 없으면 안 되는 재료거든요. SMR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께서 좀만 더 그냥 중장기 관점으로 가져가시면은 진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